가자.
괜찮아, 여기.
자, 인사해주세요.
오늘은 편의점 털기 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거였는데.
그러면
안녕하세요. 수아.
진우예요.
오늘은 언니들이랑 같이 편의점 털기를 해볼게요. 가자.
고.
고.
렛츠 고.
가자.
오, 안 돼요, 넷째님.
안 돼요.
셋째님. 뭔 셋째야, 나 둘째거든.
아니야, 셋째야.
두 번째.
아니야, 내가 셋째야.
첫째는 누구? 첫째는
첫째는 1, 2, 3, 4. 아, 뽑지 마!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야, 뛰면 멈춘다고, 엘리베이터.
안 멈춘다고.
아유, 그럼 안 해봐라.
거의 비상벨 누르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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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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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언니랑 같이 가야지. 언니 혼자서 내버려두면 언니가 어떻게 알아?
어디 가냐? 저 둘들은 어디 가? 슈퍼마켓 여기 있는데?
지갑 챙겼어요?
아, 챙겼지.
애들 위험하지 않아? 어디 갔어, 얘네들?
아, 농민마트 갔네 또. 거기 아니야!
지윤이 가자, 가자. 조심, 조심.
편의점 도착. 아, 힘들어.
돈 다 챙겼어요?
네.
원하는 거.
어떤 걸 가볼까?
싼 거는 2개씩 사시고 비싼 거는 하나씩만 사세요.
네네.
개인당 하나.
네.
수아 선생님.
예.
힘들어요.
자, 각자 고르세요.
저 좀 업어주세요.
나 이거.
좀 새로운 거 하자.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줄 거면 수아가.
삼각김밥.
아, 삼각김밥이야? 아니야, 여기서.
아니, 편의점 털기니까.
아니야. 그럼 이거 하나 하고.
네.
그럼 지훈이 뭐 하고 싶은데?
저도 어차피 내복 입고 왔어요.
응.
이 큰 언니만 빼고 다 내복 입고 왔습니다요.
제발.
왜냐면요, 유튜브 찍고 오느라 엄청 힘든 유튜브 하는 애예요. 아, 하지마, 하지마.
진우는 어딨지? 진우는 과자 먹고 싶은 거야? 새로운 거 하나 골라봐, 얘들아.
언니, 이거.
하얀 종이 새로 나왔어.
새로운 거. 어떤 거? 하얀 송이?
하얀 종이.
이거 하얀 송이?
나 먹어봤는데.
하얀 송이 하나 사자. 지윤이는 먹어봤지만은 수아랑 진우는 뭐
엄청 맛없어.
아니, 저
우리 먹어봤는데?
맛이? 먹어봤어?
한 세 번은 먹어.
그러면 다른 거 어떤 거 살까? 새로운 거.
어떤 걸 해?
어.
다른 유튜버는 편의점에서 라면 막 사 갖고 오던데.
아, 나 껌 먹어야 되는데 껌이 없네.
언니가 가면 라면 살게. 너희들 간식 사, 그러면.
야, 우리 간식 사자. 이거 두 개째.
난 껌 먹고 싶어. 이거 딸기잼 이거 태워야 돼.
그거 하나만 사자. 하나만.
하나만, 이렇게 하나만.
아니, 나 안 달래. 나 안 달래.
지구 젤리는 말고.
나 킨더 좋아해.
킨더조이? 그래.
응, 뭐야. 나 이거, 누나 이거 뭐.
킨더 좋아해.
이거 안 돼, 이거.
왜?
킨더조이 아니, 몇 개 사는 거야? 아니.
<laughs> 킨더조이.
하나만 사. 몇 개 사는 거야? 자, 지윤이는 어떤 거 사고 싶어?
진우 것도 사야지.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너네 돈 다 되겠어? 이거 비싸, 이거 비싸, 진아. 한 개 1,000원이야.
나 이거. 그럼 이거 몇 원인지 보고 올게.
거기 써있어.
이거 1,500원이네. 맞죠? 어딨어? 1,500원. 1,500원. 1,100원이다, 이거. 1,500원이 있나?
너희, 아직 계산 아니야, 아직 계산 아니야. 언니, 아직 안 골랐잖아, 다.
이거 몇 원이냐?
이거 얘들아, 너희도 뭔지 알잖아. 새로운 거 사니까, 새로운 거?
아, 나 이거 먹을래. 먹을래.
그럼 진우는 누나랑 새로운 거 찾자, 일로.
내가 먹을래. 잘 가, 귀찮게.
이거 너희들 너희들 민트 좋아해?
캔디야. 응.
일로 와봐. 수아, 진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라면에서 새로운 거 하나 골라보자. 너희들이 좋아하는데 새로운 거.
언니, 이거 유튜브에서 나왔던 거.
나는 다 먹어봐도 이제
이거.
그래?
맛있어.
그럼 우리 이거 한번 먹어볼까, 얘들아?
유튜브에서 맨날 나와, 이거.
이거 새로운 건데?
아, 난 그런 냉면 싫어해.
이거. 그러면 어떤 거 할까?
까르보 그냥.
안 돼, 애기들 매운 거.
떡볶이 먹자. 핑크퐁 아기랑.
핑크퐁 이거? 그래. 이거 하고. 언니도 하나 고를게.
누나!
언니는,
누나! 근데 나 불라면이랑 신라면도.
그거 먹어?
응.
진우 먹어.
나 언니 하나 고를게, 얘들아.
5살 때는 불라면, 7살 때는 신라면.
언니는 이거를 고를게.
언니, 근데 돈이 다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이제 조금만 살 거야.
나 돈 없어.
아니야, 수아야.
아, 돈이 다 떨어져.
어이구, 어이구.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누나 다시만.
지윤이 어디 갔어? 지윤이 뭐 고르고 싶은 거 있어?
이거 하자. 얘들아, 끈 이렇게 사는 거야, 그러면?
근데 이거 다 주워주세요, 언니씨.
너네들 이거 먹고 맛 평가 해줘야 돼, 너희들이.
간장.
왜 빨리 돈 주워.
야, 사람들이 와서 이거 가져.
자, 이거 얘들아, 이거 새로운 맛인데 이거 한번 사볼까?
그래.
자, 줘.
아, 나 그거 싫어해.
너 뭔 줄 알고? 크런키 초콜릿이잖아.
응. 크런키 나 싫어해. 그냥 언니들이 먹어.
그래? 그럼 수아 들고 있어. 언니 하나 갖고 올게. 수아가 들고 있어. 언니 하나만 갖고 올게.
맛있겠군. 완벽하게 맛있겠군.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언니 다이어트.
나 레모네이드 좋아해?
그게 뭐야?
레모네이드. 나 이거 먹어봤는데 하나도 안 좋다.
꺼졌어.
진짜야.
됐다. 켜졌어.
아니야, 나 안 먹어, 안 먹어.
야, 돈 또 떨어졌잖아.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봐.
야, 그 돈 놔줘. 응? 자꾸 잊어버리니까 놔줘. 나 가지게.
우리가 안 먹어본 치킨도
안 돼요.
가져갈 거야.
내 고민잘.
어.
아니, 나 돈 나간다고.
이거
저기요.
아니야.
아니, 왜 다 내 돈으로 사냐고.
지금 수아가 화났어요, 많이.
언니 지갑에.
왜 하필 왜 내 돈으로 사냐고.
그니까 내가, 그니까 내가 내 돈까지 가져가라 했잖아.
아니, 언니 돈 적잖아.
됐어, 이제 계산해.
호참.
자, 이제 이렇게 사자, 이렇게.
야, 나 10,000원 있거든?
몇 원이에요?
13,500원.
봐봐, 너 13,500원.
엄청 적잖아. 야, 10,000원이야, 몇 개냐?
2만, 그냥 2만 원, 아, 이거, 15,000원 내.
1,000원짜리도 많아, 1,000원짜리도.
15,000원 내.
1,000원짜리도 많아, 1,000원짜리네. 1,000원짜리도 떨어지는 거 봐.
13,000원이요?
13,500원이니까 그냥 15,000원 내고 거스름돈 받으면 돼.
너 또 왜 때려?
15,000원이 있을까?
5,000원 있어요?
너 그럼 왜 나 때려?
어, 마지막 1,000원이.
것 같더라. 그래, 미안해.
됐어, 됐어. 13,000원, 14,000원 된다.
막 돈 주려고 또 돈 많다이?
응. 그럼 수아는 자, 14,000원에서 13,500원 빼보세요. 얼마 남아요?
네? 네? 몰라요.
14,000, 몰라요?
1,000원, 1,000원.
아니, 500원 남잖아. 그럼 수아는 얼마 받아야 돼?
500원.
500원.
500원!
자, 됐다.
뭐. 감사합니다.
자, 각자 하나씩 드세요.
가봅시다. 내 거는 내 거끼리.
각자 하나씩 드세요. 자, 각자 하나씩 드세요.
근데 나 한 개밖에 못 땄는데.
아니, 이것도 진우 거야. 자,
야, 찾을 거 너 있잖아.
야, 최진우 이거 네 거잖아.
언니 이거 두 개 들게.
그거 내 거야.
자,
아니요.
아, 네 거야? 내 거야. 같이 나눠 먹자.
얘들아, 인사.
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나 유튜버에다 인사한 줄 알았네. 안녕히 계세요.
아우, 잘 가.
감사합니다.
다 샀어요? 자, 나가보자.
네, 다 샀어요. 이제 저희는 다 사고 집을 나갑니다.
물론 다른 유튜브보다 적게 먹지만 그래도 저희한테 이게 많은 거예요.
네.
맞아요.
언니 하나만 들어주세요. 언니 이거 손 드세요. 가자.
갑자.
갑시다.
봐봐.
우리는 이 좋아요가 누나는 100개고, 나도 100개고, 누나도 100개야. 나 106개고, 한 100 몇 개, 600개.
진짜?
너무 많아. 4개 더 적고 누나.
얘들아, 같이 가자.
더다나.
여기 발 밑에 지렁이 있으니까 조심해.
응?
Oh my god.
비가 와서 그런 거야. 진우 눈 앞으로 가.
지렁이 말라 죽었어.
아이고, 뭐. 묻었어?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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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이 물에 빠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응, 맞아.
담배 피는 사람 있어. 우리 아파트엔 담배 피는 사람이 많어.
그래?
응. 맛있겠다. 무슨데? 여기로 가도 돼. 여기로 가도 돼. 저기로 가도 똑같은 일 나와.
봐봐. 여기 맞지?
유튜버? 아, 근데 여기 정전 난다. 왜 이렇게 깜깜하지?
10층.
2층. 문 닫기.
자, 뭐뭐 샀는지 하나씩 알려줄까요?
오늘은 킨더조이랑 떡볶이랑 저는 킨더조이랑 농구초.
저 만두랑 떡볶이를.
저는 삼각김밥이랑 요즘 유행하는 건 이런 거.
네, 맞습니다.
이름은 몰라요. 영어를 못 읽어요.
너희들이
언니는 샌드위치랑 가라구동을 샀어요.
우동 샀어요, 우동. 아니, 다들 처음 먹어보는 건가요?
자, 네.
네!
전 이거 많이 먹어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소개해주세요.
네.
근데 이게 스팸이라서 새로운 걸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문이 열려 여기. 아니, 엘리베이터가 아니야.